한국인은 장비빨이다를 몸소 보여주는 그 컨텐츠 브랜드 털이 이 탄입니다. 두 제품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 조금 오버했어요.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샀어요. 그러면 얼마? 이천오백 원. 너무 귀여워요. 해외를 나가면은 선수들이 이런 비키니도 많이 입기 때문에 선수용 비키니거든요. 내돈내산 영수증 첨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영선수 정유인입니다. 한국인은 장비빨이다를 몸소 보여주는 그 컨텐츠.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셨던 브랜드 털이 이 탄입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브랜드를 가져왔을까요? 궁금하시죠? 안 알려줌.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저번에 올렸던 브랜드 털이 일 탄 아레나 편에서 굉장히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이렇게 봤는데 댓글에 이 브랜드를 한번 털어봐 주세요 라고 하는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털어볼 브랜드는 바로바로 스피도와 졸린입니다. 사실은 제가 스피도와 졸린 제품을 따로따로 브랜드 털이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갔던 매장이 스피도 제품들은 굉장히 많았는데 졸린 제품들은 굉장히 많이 빠져있더라고요. 그치만 제가 졸린 제품을 안 보여주기에는 제가 너무 인간 졸린이잖아요. 그래서 섭섭할까봐 졸린 제품 한 개와 스피도 제품들로 제가 이번 브랜드 털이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구매하는 영상 보러 가실까요? 흉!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더현대 서울에 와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수영복 브랜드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오늘 여기서 한번 브랜드 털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오자마자 보이는 스피도 수영복이 굉장히 비비드한 컬러가 제일 먼저 눈에 띄고요. 약간 이런 선수들이 많이 입는 탄탄이 제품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은 이것도 스피도 제품이에요, 여러분. 신기하죠? 스피도. 약간 호텔 룩? 호텔에서 호캉스 룩 할 수 있는 그런 거고, 옆에를 일단 보면 와, 여기 뽑기 하고 싶다. 다 뽑아가고 싶다 이렇게. 여기 밑에는 수모, 여기 밑에는 이제 수영용품들, 킥판, 풀판, 스노클, 패들 이런 게 있고 오리발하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세미타올. 제가 그때 소개시켜드렸던 세미타올이 이거예요. 이거 건조, 반건조 세미타올. 오, 가방도 너무 예쁘게 나와 있네. 요게 삼 리터, 여기 오 리터 이렇게 있고, 이것도 있네요. 이 가방도 워터프루프인가 봐요. 이게 가격이가 이만 삼천 원. 와, 털어가야 돼, 털어가야 돼. 이만 삼천 원 털어가야 돼. 한 열 개 사가, 열 개 사갈 수 있나? 열 개 사가고 싶다. 아, 가방, 가방만 보면은 사족을 못 써, 이렇게. 가방 너무 좋아. 일단은, 그리고 수영복이 라인이 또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반신 제품들, 오브 제품들, 원피스 수영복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다리도 길고 팔도 있는 이런 제품들도 저는 일반 수영장에서 많이 입으시는 걸 봤어요. 오! 제가 이제 좋아하는 라인, 탄탄이 라인을 찾았습니다. 요즘에 또 제가 이제 서른 살이 된 만큼 꽃무늬 프린팅이 왜 이렇게 좋아졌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원래 스피도도 탄탄이가 굉장히 야박해요, 여러분. 딱 보시면 레그 보이시나요? 레그 홀이 제 한 뼘이 넘어요. 이게 아 근데 이 머스터드 색깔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여기 제가 그때 잠깐 보여드렸던 메쉬 수모. 어 그리고 밑에는 이제 비치 타월. 그리고 저쪽에는 슬리퍼도 있고요. 어, 저 이렇게 작은 망은 처음 봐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지금 가지고 다니는 장비망이 딱 이 색깔로 된 큰 사이즈거든요. 이거 약간 시합장 갈 때 가지고 다니기 좋겠다. 그리고 수영복 또 있어요. 여기는 주니어 라인. 어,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난 진짜 애기 나오면은 이런 거 엄청 사다 줄 것 같아. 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와우. 여기 지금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요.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졸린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리고 이쪽에 보면 스피도 남자, 남성분 수영복들이 좀 있고요. 근데 여자 선수들도 이제 원피스 위에 민망할 것 같은 사람들은 이런 사각 팬티를 위에다가 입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짜자잔! 스피도 바로 옆에 있는 졸린입니다. 벌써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모두가 알다시피 저는 졸린을 정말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그때 저희 코치 선생님이 리우올림픽을 갔다 오셔서 외국 선수들한테 이 수영복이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이 수영복 어디 거냐고 해서 물어보셔가지고 저희한테 이거 바로 직구해서 구매해서 이거 입고 다녀, 유행, 유행에 뒤처지면 안 돼 라고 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제가 직구를 해서 입었습니다. 제가 딱 눈에 반했던 게 레그 홀도 굉장히 넓고 이 엉덩이 끈 있죠? 이렇게 구멍 나 있는. 사실 제가 졸린의 이거에 반했었어요. 뭔가 유니크하고 독특하고 새로운 느낌? 제가 처음으로 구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패턴이 있는 거를 구매를 하다가 solid 라인으로 구매를 많이 했답니다. 졸린은 딱 이제 시합 수영복이나 이런 장비들이 있는 것보다 그냥 딱 이렇게 수영복 라인하고요, 비키니 라인 이렇게까지만 딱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한번 딱 둘러봤으니까 제 찜콩해놨던 거 이제 한번 구매를 해보고요. 그러면 제가 구매한 제품들 조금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
짜잔! 이번에도 이렇게 제 맘에 쏙 드는 제품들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번에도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아서 고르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전 영상에서는 아레나 한 브랜드에서만 삼십만 원 예산을 잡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피도와 졸린 두 제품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졸린을 빼면 삼십만 원이 안 된다는 점, 이 정도는 봐주실 거죠? 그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첫 번째 집힌 거, 짜잔! 언박싱! 이거는 워터프루프 가방입니다. 제가 산 사이즈는 오 리터짜리 사이즈인데 제가 또 카미녀, 카키에 미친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 카키색을 보자마자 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수영복부터 <laughs> 설명을 해야 되는데 <laughs> 가방부터 집혔네요. 이거는 제가 아레나에서도 비슷한 가방을 구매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얇은 약간 텐트 재질 같은 걸로 된 가방인데요. 이게 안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게 샤워도구와 수영복을 들고 다니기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가서 본 것도 있지만 제 주변의 선수들이 사용하는 걸 보고 어, 이거 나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카미녀가 카키색을 들고 왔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바로바로 이만 육천 원입니다. 엄청 혜자지 않아요? 이렇게 아레나도 그렇고 스피도도 그렇고 가방들이 저렴하게 쓰기 좋은 것들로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오 리터와 삼 리터가 있는데 저는 오 리터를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여기에 이렇게 거는 거 있어서 이제 샤워할 때 이제 수영장 들어가서 이렇게 걸어놓고 가지고 이렇게 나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보여줄까요? 짜잔! 이거는 스피도 원피스 수영복인데요. 탄탄이입니다. 사실 제가 스피도 탄탄이는 이제 처음 입어봐요. 그래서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긴 했었는데 제가 이 사이즈는 졸린을 이십팔 사이즈를 입어서 추천을 받았는데 이 스피도 제품도 똑같이 이십팔 사이즈를 입으면 됩니다. 근데 딱 봐도 레그 홀이 굉장히 깊지 않나요? 등 쪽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파여 있습니다. 일단 천이 굉장히 모자란 그런 수영복이기도 하고요. 가운데가 좀 긴 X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스피도 제품은 이제 안쪽에 이렇게 브라캡을 고정시킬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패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고요. 안감은 보라색, 그리고 바깥에 감은 예쁜 머스타드 겨자색으로 되어 있는 수영복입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안감이 어둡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물에 젖었을 때 이 안감 때문에 살짝 어두워질 수 있다는 점, 제가 나중에 또 상세하게 물에 들어가서도 어땠는지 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이게 굉장히 타이트한 제품이기 때문에 딱 입으면은 어, 레그 홀이 굉장히 많이 파여 있어서 골반이 다 드러나고요. 그리고 가슴 부분도 조금 내려와 있는 그런 컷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에다가 이렇게 로고 하나 있는, 조그맣게 있는 이런 제품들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짜. 왜 그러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스피도 두 번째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가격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칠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 짜잔! 스피도 두 번째 수영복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두둥! 비키니예요. 제가 졸린 쪽에서는 비키니 라인을 굉장히 많이 입었는데 스피도 제품으로는 비키니를 입는 게 제가 처음이에요. 근데 스피도도 똑같이 안에 브라 패드가 없어요. 근데 제가 서핑할 때도 그렇고 야외 수영장을 가면은 또 비키니를 입고 훈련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비키니도 한번 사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비키니를 입고 훈련하는 선수들이 없잖아요. 하지만 해외를 나가면은 선수들이 이런 비키니도 많이 있기 때문에, 선수용 비키니거든요. 이런 비키니가 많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비키니를 입고 훈련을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이 수영복은 일단 색깔에 반해서 집었고요. 뒤에를 보면은 또 타이백이에요. 타이백이 있어서 선수들이 훈련할 때 더욱더 고정을 잘 시킬 수 있는 타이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팬티가 있는데요. 사실 비키니를 보면은 이제 옆에 끈으로 되어 있거나 그냥 민자 팬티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훈련용으로 만들어진 선수용 비키니에는 이렇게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에 역영을 해도 이제 팬티가 벗겨질 일이 없이 수영을 할 수가 있죠. 저는 이 수영복 위아래 두 개 다 이십팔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이 비키니 bottom과 top의 이제 가격은요, 삼만 구천 원하고 사만 이천 원이 적혀 있는데 제가 위아래 가격이 얼마인지를 두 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품명하고 가격 붙여주세요, 피디님. 부탁드립니다. 짜잔! 이번에는 수영복이 아닌 수경입니다. 이 제품은 패스트 스킨 엘리트 미러라는 제품인데요. 뭔가 저는 코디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사고 싶은 거 사나 봐요. 이 노란색에다 갑자기 청록색이 좀 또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때요? 그래도 이 제품은 제가 원래 쓰던 것보다 알이 조금 작고 가격이 조금 더 착해서 이번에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이런 느낌이 나는 수경인데요. 오, 새 수경 진짜 잘 보여요, 여러분. 이거 나쁘지 않은데? 근데 저는 여기 사이가 이 기본에서 주는 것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어서 새로 들어있는 걸로 바꿔줍니다. 여기 안에 보면 두 가지가 더 들어있어요. 전 제일 작은 거를 사용을 합니다. 그냥 똑 빼준 다음에 껴주면 돼요. 똑 소리가 날 때까지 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수영하는 도중에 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오, 딱 맞아 이제. <laughs> 너무 마음에 듦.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구매했던 것 중에 큰 이유가 여기 보면은 유브이 삼백팔십이라고 돼 있어서 햇빛 차단까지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골라봤고요. 안티포그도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칠만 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짜잔! 요거는 장비망인데요. 수영 선수들이라면 하나씩은 꼭 있는 장비망. 이 제품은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여서 제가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큰 가방은 이제 제가 항상 훈련할 때 저희 수영장에서 두고 다니지만 가지고 다니는 게 없어서 딸랑딸랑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녔었는데 이만한 게 있으면은 그냥 딱 여기다가 가볍게 넣어놓고 다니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이 디자인을 사왔습니다. 이거 딱 이렇게 잡고 제품을 넣고 딱 닫아주시고 이렇게 매면은 가볍게 장비 가방이 완성이 됩니다. 장비 가방을 쓸 때 꿀팁! 젖으면은 마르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물 근처에다가 두지 않고 장비를 물 앞에다 빼놓은 다음에 그리고 끝나면 장비를 물기를 털고 장비망에다가 넣어놓고 그러면은 조금 더 냄새 안 나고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만 칠천 원! 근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스피도 제품의 주니어 모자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 보는 거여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가격이 오천 원짜리 수영 모자입니다. 어린아이 수영 모자라고 하는데 폴리에스터가 백 퍼센트가 들어간 수영 모자예요. 수영복 재질과 비슷한 수영 모자인데 어린아이들이 이제 수영 모자를 쓸 때 고무 모자를 쓰게 되면은 굉장히 조이잖아요. 이 모자는 탄성이 없어서 어린아이들이 써도 모자가 압박을 덜 줄 수 있는 그런 모자인 것 같습니다. 이 수영 모자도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샀어요. 그러면 얼마? 이천오백 원. 완전 혜자. 너무 귀여워요. 써볼까? <laughs> 이거 맞아? 리프팅 되는데? 근데 저희, <laughs> 저희는 이제, 어, 뒤에 머리가 기니까 이걸 다 넣을 수는 없는데 어린 아이들은 이렇게 딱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갑자기 아직 다 안 끝났지만 이렇게 다 입어보는 비키니. 비키니 어떻게 된 거야? 비키니 정신 차려. 아하, 나 이제 개그캐로 가는 거야? <laughs> 여러분 어때요? 스피도 풀장착. 저 수영 잘하게 생겼나요? 수영하러 가자고. 자, 아직 남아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졸린 제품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수영복을 보면은 거의 다 solid 제품, 이제 프린팅이 없는 제품들이 많아서 이번에 졸린에서는 프린팅이 예쁜 디자인을 사왔습니다. 졸린은 신기하게도 백 스타일하고 엉덩이 스타일, 그 컷에 따라서 이름이 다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잭슨입니다. 이 제품도 이십팔 사이즈고요. 잭슨이 다른 제품보다도 엉덩이 천이 조금 넉넉한 편이어가지고 엉덩이를 좀 많이 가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잭슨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백으로 되어 있는데요. 타이백이 처음에 사용하게 되면은 등 뒤에서 끈이 이렇게 헐렁헐렁 헐렁 하는 느낌이 있어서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금방 적응돼요. 생각보다 금방 적응되고, 타이백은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의 체형에 맞게 가슴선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조정할 수 있는 점이 타이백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졸린 제품은 안쪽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안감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도 제품과 마찬가지로 안쪽에 브라캡을 달 수 있는 홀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리콘 브라캡이나 브라캡을 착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면이 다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수영복입니다. 잭슨 이십팔 사이즈 프린트의 가격은 바로 구만 팔천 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제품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총 가격 삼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 두 제품은 둘 다 오십 퍼센트를 한 가격이고요. 근데 제가 또 이거를 더현대에서 샀지 않습니까? 제가 현대백화점 카드에 오 퍼센트 쿠폰이 있어서 그 쿠폰을 사용을 해서 만 팔천백육십 원을 할인을 받아서 삼십사만 사천팔백사십 원에 이 일곱 제품을 전부 샀습니다. 어, 나 되게 잘 산 것 같은데 알뜰하게 아닌가요? 역시 이것 또한 광고 아니고요, 협찬 아니고요, 제품 제공 아니고요, 내돈내산 영수증 첨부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가 제 돈으로 제가 직접 사용하고 싶은 물건들, 그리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물건들을 직접 매장에 가서 한번 탈탈탈 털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번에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매장에 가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니까 저도 굉장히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제가 다음으로 털어봤으면 하는 브랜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직접 가서 탈탈탈 털어서 좋은 제품들을 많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맞다! 조떼꾸알 꼭 하세요.